살다 보면 누구에게나 잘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. 내가 베풀면 언젠가 돌아올 거라 믿고 좋은 마음으로 다가가면 상대도 나를 이해해 줄 거라 기대합니다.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깨닫습니다. 모든 사람이 나의 진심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다는 것을요. 때로는 내 선의가 이용당하기도 하고 내 배려가 당연시되며 가볍게 취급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제는 사람을 봐가며 잘해줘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. 이건 이기적이라는 뜻이 아니라 나를 지키고 더 건강한 관계를 만들기 위한 지혜입니다. 오늘은 그 이야기를 차분히 풀어보려 합니다. 사람을 봐가며 잘한다는 건 차별을 두는 게 아닙니다. 그 사람의 마음과 태도를 살피고 내가 베푸는 것이 그 사람을 더 성숙하게 하는지 아니면 오히려 버릇을 나쁘게 만드는지 지혜롭게 판단하는 것입니다. 예를 들어 물에 빠진 사람을 구해줬는데 그 사람이 고마워하기는커녕 나를 원망한다면 내가 한 선행이 오히려 내 발목을 잡을 수도 있습니다. 세상에는 도움을 받으면 더 감사히 쓰는 사람이 있고 도움을 받으면 그걸 당연하게 여기고 심지어 더 요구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다 잘해주기보다 이 사람이 어떤 태도를 가진 사람인지 살피는 게 필요합니다. 사람을 봐가며 잘해주는 건 계산적인 게 아닙니다. 내 에너지는 한정되어 있고 내 마음도 함부로 소진되면 나를 잃어버리게 됩니다. 내가 아무리 좋은 의도로 다가가도 그 마음을 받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상처만 남습니다. 그럴 때는 멈추는 게 지혜입니다. 어떤 사람은 작은 도움에도 크게 보답하려 애씁니다. 그 사람은 내 마음을 알아보고 나와 좋은 인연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런 관계는 오래도록 이어갈 가치가 있지요. 하지만 어떤 사람은 아무리 잘해줘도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말합니다. 그럴 때는 더 이상 내 마음을 쓰지 않는 게 맞습니다. 억울해하거나 미워할 필요는 없습니다. 다만 이 사람에게는 여기까지가 인연이구나 하고 놓아주면 됩니다. 사람을 봐가며 잘해주는 건 상대를 가려내는 게 아니라 나 자신을 지켜내는 일입니다. 내 마음이 소중하다는 걸 알기에 그 마음을 존중할 줄 아는 사람에게만 기꺼이 내어주는 겁니다. 우리는 흔히 착한 게 무조건 좋은 줄 알지만 아무에게나 착한 건 어리석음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진짜 지혜로운 착함은 누가 내 마음을 소중히 여기는지 보고 그 사람에게 정성을 다하는 것입니다. 그래야 나도 지치지 않고 그 사람도 더 따뜻하게 자라납니다.
이제는 알게 됐습니다. 사람을 봐가며 잘해주는 건 이기적인 게 아니라 내 마음을 지키는 지혜라는 걸요. 내가 아무리 좋은 마음으로 다가가도 그 마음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억지로 마음을 쓰지 않으려 합니다. 나를 소중히 여겨주는 사람, 내 마음을 진심으로 알아주는 사람에게 더 따뜻하게 잘해주고 싶습니다. 그게 결국 나도 지키고 좋은 인연을 오래도록 이어가는 길이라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